비비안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오빠야, 한잔 할까?
만약에 그때 제가 갔잖아요. 저는 진짜로 좀 많이 올라가지 않았습니다. 유튜브 업계에서는 그냥 거의 제도도 정도 되지 않았습니다. 이거는 인생 리액션이야. 근데 리액션을 가서는 재미가 없잖아. 손님들도 왔을 때도
오늘 뮤직비디오 촬영하니까 어떠세요?
뭐요?
뮤직비디오.
좋아요.
뭐요? 너무 좋아요.
즐겁습니다.
너무 재밌어요.
자, 저희는요 가족이에요. 가족. 보라돌이 수비 나나.
아, 누나 이거 물 뭐예요?
미네랄 워터.
물 맛 되게 좋은데?
퓨수소스.
오빠야, 한잔 할까?
미네랄 워터? 아, 건강한 맛. 진짜 맛있다. 여러분 한번 드셔보세요. 퓨수소스?
이거 수소물이라고 하는데요. 다이어트에 되게 좋다고 해요. 제가 한번 마셔볼게요. 물이에요. 근데 되게 깨끗해요. 다이어트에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저 위로 올라가.
여기 이쯤을 보신다고 생각하고 원샷 해주시면 되거든요. 네네. 액션.
아, 네, 지금 할게요.
아니 지금 이 정도라고? 하지 않아! 예.
찬찬 내려놓으시고 어머니 레디 액션.
근데 이런 안경 쓰면은 사람이 좀 달라 보인다더라.
안경 받침대가 없는 안경이에요. 달리글라스. 신기하죠? 네.
아, 이거 안경 특이한데?
네, 달리글라스.
아니 특이한데 진짜 여기 안경 알 있어요. 알. 어우.
<laughs> 감사합니다.
제가 가서
맞아, 응원해 주는 거.
한 가족을 근데 우리가 폰트에도 나와 있잖아요. 나중에는 저거 뭐 이제 독수리 오형제처럼 하는데 거기에 우리 가족.
맞아.
아, 달리글라스 안경 너무 예쁘고요. 대표님, 저 이거 갖고 싶어요.
보는 동작으로 자, 레디 액션.
유리 카메라 빨 진짜 잘 받는다. 영상 너무 예쁘다.
코 받침대가 없네요. 와, 되게 가볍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달리글라스 최고!
어? 안경 받침대가 없네? 달리글라스.
갈게요. 하나, 둘, 셋. 더 하나.
아유,
뷰 괜찮으신 것 같아요?
됐어요.
하나, 둘, 셋. 다섯 장만 더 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감사합니다.